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전국적으로 주일날 예배를 가정에서 드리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오늘 함께 나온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위하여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게 됩니다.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에 많은 백성들이 나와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들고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시는 왕이여 하면서 예수님을 찬양하고 기뻐 맞아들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종려주일을 지나고 일주일 동안은 고난주간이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종려주일이라고 하는 의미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십자가의 길, 구원의 길, 사망에서 이기시고 부활 승리하신 길, 죄 씻음의 길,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영생을 주시는 축복의 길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옛날에 고난주간 그러면 일주간 보통 금식도 하고 집에서 자제하고 기도하고 그랬는데, 요즘은 고난주간 그러면 금식도 하고 기도도 하지만 우리 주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한번 따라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주님 맞이할 때까지 끊임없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성도된 사명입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이 땅에서 주님을 맞이하는 그날까지, 아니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끊임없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사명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로 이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오늘 신천 장로님들 또 신천 권사님 집사님들을 세우는 귀한 시간들을 갖습니다. 특별히 예수를 나의 구주로 고백한 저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을 교회라고 이야기하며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리는 이 예배당 자체가 횡성교회, 무슨 교회, 무슨 교회 그렇게 눈에 보이는 교회일 수도 있고, 여기에 모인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다 영적으로 심령교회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에베소서 기자 사도 바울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소명, 사명들이 있는데 이 사명을 왜 맡기셨는가라고 하는 것은 아주 간단하게 오늘 본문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야 됩니다.
아멘. 다시 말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목사로, 장로로, 권사로, 집사로, 성도로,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이유는 하나님의 자녀된 모든 성도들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기에 필요한 것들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 때문에 이웃이 상처를 받는다. 나 때문에 교회가 상처를 받는다. 나 때문에 목회자나 나 때문에 성도들이 시험든다. 이건 잘못된 겁니다. 나 때문에 교회가 재미있고 아멘. 나 때문에 목사님 목회가 재미있고 아멘. 나 때문에 성도들이 신바람 나고 아멘. 나 때문에 교회가 사랑이 있고 아멘. 나 때문에 믿음 생활하는데 너무너무 기쁘고 아멘. 바로 이것이 교회를 세워가는 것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세워가기 위해서 첫 번째 따라하시겠습니다. 일꾼을 세우셨습니다. 주님께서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든든히 세워가기 위하여 일꾼을 선택했습니다. 오늘 본문 4장 11절에 그가 혹은 사도로, 혹은 선지자로, 혹은 복음을 전하는 자로, 혹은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주셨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로, 선지자로, 복음을 전하는 자로, 목사로, 교사로 저와 여러분들을 삼으셨습니다. 뭐 하는 자로? 복음을 전하는 자로 삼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2절을 보면은요, 이는 성도를 온전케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고 저와 여러분들을 선택하셨는데 어떻게 세워가냐? 성도들을 온전하게 하며 봉사를 하게 하며 하나님의 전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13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감에 있어서 믿는 일에 하나가 된다.
하나님을 아는 일에 하나가 된다. 모든 성도들의 신앙이 쑥쑥 성장함으로 날마다 충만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14절의 말씀에 보면 어린아이와 같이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치 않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10년, 20년, 30년, 40년 했는데도 우리의 신앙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어린아이 같아서는 안 됩니다. 요즘 학교를 안 가니까 자녀들이, 손주들이 집에서 그냥 아주 난리지요. 중요한 건 뭔고 하니 재미있게 까르륵 까르륵 놀다가도 10분, 20분 지나면 또 한 사람 울고, 또 조금 지나면 한 사람 울고, 뭐 싸우고 뭐 그냥 정신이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어린아이처럼 궤휼과 간사한 유혹에 빠져 요동치 말아야 된다. 왜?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자랄지니라. 머리는 바로 우리 교회의 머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16절 보시겠습니다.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워져 가느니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안에 하나, 예수의 사랑으로 하나, 주 안에 우리가 연합되어 하나님의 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든든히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일꾼은 영적 성숙을 이루어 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야곱처럼 계속되는 훈련이 필요하고요, 모세처럼 때로는 경험과 배움이 필요하고요, 요셉처럼 때로는 큰 통큰 믿음이 필요하고요. 훈련받지 않고는 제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훈련받은 사람만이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제자는 십자가를 지는 것이며, 주님의 제자는 옛사람을 버리는 것이며, 주님의 제자는 나 자신을 내려놓고 주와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알고 하나님을 믿고 전하는 것이 바로 주님의 제자들이 해야 될 일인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를 다니면 교인이라고 이야기하죠. 교인으로 평생 신앙생활을 하면 안 됩니다. 교회를 다니다 보니까 예수의 성품을 닮아가요 성도가 되는 것이죠. 성도로서 있어서도 안 되고 성도로서 신앙생활하다 보니까 아, 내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됐구나. 아, 이제 내가 사명자가 됐구나. 내가 일꾼이 됐구나. 내가 하나님의 제자가 됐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몸된 전을 든든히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목사는 사랑하는 성도들을 세워가고 사랑하는 성도들은 목회자를 세워가고 우리 횡성교회 모든 성도들은 우리 횡성교회를 든든히 든든히 세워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